어디 감히 우리 세린.
현실과 환상이 충돌하는 매혹적인 미스테리라. 살인을 하고 기억 상실이 된 여주인공이 결국엔 자신이 저지른 끔찍한 죄를 자각하게 된다는 건데. 뭐 캐릭터도 깊이 있고 잘만 하면 대상 타겠는데? 자기야, 괜찮아? 너무 걱정하지 마. 지금은 이상해도 시간이 지나면 다 괜찮아질 거야. 좀 이상한 꿈을 꿨어요. 하얗게 눈밭에 어떤 여자가 피 흘리면서 죽어가는데. 전 절대 미치지 않았어요. 내가 왜 사람을 죽여요? 난 피 한 방울 안 묻혔어요. 내 손은 깨끗하다고요!
예, 세린 씨. 제가 보낸 인증사진 보신 거죠? 그럼 칭찬 좀 해주시지 좀 서운하네. 아, 그럼요. 확실하게 세린 씨 눈앞에서 사라지는 딱 받고 하겠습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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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, 일어나. 내가 죽겠네. 빨리. 어, 어, 내가 한 게 아니야. 살인한 거야, 살인.
뭐라고요? 그냥 도망쳤다고요? 아, 지금이라도 빨리 가서. 끊어요.